고령자를 위한 복지시설 고향의 집은 한 명의 재일동포에 의해 시작됐습니다. 현재는 일본 노인복지시설들을 선도하며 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데요. 윤기 이사장의 열정을 이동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잘 차려진 상에 흥겨운 가야금 가락이 이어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위한 생일잔치가 펼쳐집니다. 재일 한국인 고령자를 위해 운영되는 노인복지시설 고향의 집에는 차별로 인한 서름도 외로움도 없습니다.
올해야 여러 가지 저리 부르라서 오늘도 불렀지만은도 그리 된 기라요. 여도 살기는 좋기가 좋아요. 딴 데 가면 여가 제일로 나서요.
고향의 집을 일궈낸 사람은 바로 일본 복지재단 마음의 가족 윤기 이사장. 천구백팔십삼 년 한 재일동포 노인의 주검이 육 개월 뒤 발견됐다는 신문기사에 충격을 받은 그는 이후 재일동포 고령자를 위한 복지시설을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신문에 기고하며 모금운동을 전개했고 곧 일본인과 한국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윤 이사장은 사카이 고향의 집을 시작으로 오사카와 고베, 교토까지 네 군데의 고향의 집을 완공했습니다.
고향에서 생활하는 것처럼, 조국의 환경 속에서 생활하는 것처럼 한국말도 하고 아리랑도 부르고 김치도 먹을 수 있는, 온돌방에서 오손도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양로원을 참 일본 안에 만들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 중 특히 교토 고향의 집은 윤 이사장이 전국을 돌아다니며 얻은 자료와 연구를 통해 지어졌습니다. 최신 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교토 지역에서 최고의 노인복지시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교토는 최고의 그 시설 설비가 되어 있다고 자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일본인 시설보다 우리 고향의 집에서는 양쪽 문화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행사를 하고 어르신들에게 더 많은 그 프로그램이 있지 않는가 그렇게 자부를.